ママ、私は花を見ていると、とても幸せな気持ちになれるんだよ。
なつきちゃんは明るく笑いながら言いました。お花摘みの日は、なつきちゃんと母の特別な時間となり、庭の中には幸せな笑顔があふれました。
방금 들은 내용은 여기입니다. 자, 볼게요. 단어. 다 쉬운 단어죠. 한자하고 친해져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지죠? 이제 점점 더 빨라질 겁니다. 독해 시간이. 쉬운 것들까지 뭐 길게 할 필요 없으니까 모르는 단어, 뭐 아후레르 요 정도? 넘치다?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ママ、私は花を見ていると、とても幸せな気持ちになれるんだよ。
なつきちゃんは明るく笑いながら言いました。お花摘みの日は、なつきちゃんと母の特別な時間となり、庭の中には幸せな笑顔があふれました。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꼭 소리내서. ママ、私は花を見ていると、とても幸せな気持ちになれるんだよ。なつきちゃんは明るく笑いながら言いました。お花摘みの日は、なつきちゃんと母の特別な時間となり、庭の中には幸せな笑顔があふれました。 자, 해석 너무 쉬워요. 엄마, 私は花を見ていると 라고 했어요. 어. 자, 見ていると, 토에 집중해야 되죠? 어, 여기 뒤에 뭐뭐 타 이런 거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제 가정, 뭐뭐면 이렇게 접근하면 좋겠죠? 난 꽃을 見ている 보고 있으면, 그죠? とても幸せな気持ち. 네, 気持ち는 마음이죠. 幸せ라고 했으니까 아주 매우 행복한 기분이 된다라는 거죠. 기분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니나니 응다요. 요거는 회화체. 뭐뭐야, 노다. 우리 노다 공부했을 때 이 응다라고 하는 거는 노다에서 온 겁니다. 노다 떠올려 보세요. 어, 설명이나 강조나 이런 뉘앙스가 있고 회화에서 노를 응으로 바꿨을 수 있다. 공부했어요. 그리고 이제 알려주는 뉘앙스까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엄마, 나는 꽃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행복한 기분이 들어. 뭐 행복해져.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츠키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웃으면서 말했다라는 거예요. 笑う, 笑いながら. 근데 이제 明るく라고 했으니까 明るい는 밝다. 그러니까 밝게 웃으면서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お花摘みの日は. 자, 이 꽃을 따는 날은 나츠키와 엄마의 특별한 시간이 된 거예요. 이 となり 요게 들어와야 되죠. になる,となる. 지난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뉘앙스 차이점. 근데 이게 なる에서 なって, なって인데 자, 쉬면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자, 요거 다 설명했어요. なり, なって 똑같다고. 그러니까 나츠키와 엄마의 특별한 시간이 되었고, 되었으며 あふれました.あふれる는 이제 넘치는 거죠. 뭐가 넘쳐요? 幸せな笑顔. 행복한 웃음소리. 네, 웃음이 넘쳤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죠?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ママ、私は花を見ていると、とても幸せな気持ちになれるんだよ。
なつきちゃんは明るく笑いながら言いました。お花摘みの日は。